안녕하세요. 네, 요즘 제가 계속 술방만 올렸었는데 오늘은 어, 거의 삼 주 만에 정신의학과 가서 약 받아온 날입니다. 음, 저는 조금 약간의 아주 아주 가벼운 살짝의 걱정만 생겨도 상당히 불안하고 잠을 못 자는 그런 경우예요. 제가 불안장애가 있어서 음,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거의 잠 못 자고 계속 걱정하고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없는 걱정도 만들어서 하는. 음, 근데 어제도 진짜 그 이야기하는 사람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 이야기인데 저한테는 그게 너무나 큰 걱정으로 다가오는 일이 있었어요. 그러고 나니까 또 불안하고 잠도 잘 못 잘 것 같고 그래서 어제는 원래 먹는 약에다가 네, 불안할 경우에 먹는 약을 두 알을 더 추가해서 먹고 잤어요. 음, 그래서 참 잠을 잘 수 있었어요. 그게 아니었으면 아마 잠을 상당히 설쳤을 것 같은데 여러분도 그런 경우가 있죠. 그냥 생각 없이 던진 돌에 개구리는 맞아 죽는다고 그러잖아요. 예, 제가 그런 느낌을 살면서 참 많이 받거든요. 그 상대방은 정말 아무런 악의도 없고 그냥 하는 말인데 저한테는 그게 너무 큰 걱정이 되고 근심거리가 돼서 계속 불안한 거예요. 그 생각만 하면서 그게 해결이 될 때까지는. 근데 그게 그렇게 쉽게 해결되는 정답이 있는 문제가 아닌 일일 경우에는 상당히 곤란해요. 또 그래서 오늘도 계속 좀 마음이 불안하고 안 좋았는데 그래서 아까도 병원 갔다 오면서 처방받은 약을 바로 먹었어요. 두 알을. 네, 먹었더니 살짝 조금 졸림, 졸림? 약간 졸린 기운이 오는데 여러분도 그런 경우가 꽤 있으실 거예요. 근데 들어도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려버리는 분들이 계시고 아니면 아무리 작은 일이나 작은 행동에 큰 의미를 부여하는 분이 계시죠. 근데 저는 후자예요. 음, 겁이 많고 걱정이 많고 그런 스타일의 사람이라 음, 저 같은 경우가 많으실 것 같아요. 살면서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나한테는 너무나 큰 걱정이 되고 불안하고 막 꿈까지 꾸고 음, 저는 그런 꿈도 되게 많이 꾸거든요. 밤에 그런 생각을 좀 하다 자면은 그게 꼭 꿈에 나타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잠자리가 더 불편하고 음, 자고 나도 좀 피곤하고 그런 게 있어요.
그래서 약을 제가 이제 먹어간 지가 거의 이 년이 다 돼가요. 제가 사월 달부터 약을 먹었는데 벌써 이 년 동안 약을 먹었다는 게 참 믿기지가 않네요. 음, 아침 저녁으로 약을 먹고 낮에 좀 불안함이 올 때 또 약을 먹고 해가지고 제가 보통 하루에 한 열두 알, 열네 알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약이 한 알 반인가 그렇게 시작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어느새 약이 한 열네 알까지 들어있네요. 음. 제가 너무 늦게 병원을 간지라 이게 고쳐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냥 약을 먹으면서 계속 생활을 하는데, 근데 확실히 밤에 먹는 약은 큰 도움이 돼요. 그 제가 예전부터 조그만 일만 있어도 잠을 못 자고 새벽을 뜬 눈으로 보낼 때가 많았거든요. 그리고 너무 신경을 써서 그 다음날 막 입술에 물집이 잡혀있고 그랬었는데, 요즘은 물집은 지금도 잡혀요. 근데 잠을 자긴 자니까 약의 힘을 빌었지만, 음, 그래서 자긴 자는데, 저 같은 사람한테는 이 가족들이나 주변 분들이 조금 귀찮더라도 약간 말을 조심히 해주셔야 될 필요가 있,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뭐 대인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뭐 많이 부딪힐 일은 없는데, 가족하고의 일은 또 어쩔 수가 없잖아요. 제가 가족이 많지는 않지만, 그래서 어제는 좀 가족과 관련된 그런 일이었는데 계속 신경이 쓰이고 좀 불안하니까 그냥, 그냥 해결하면 되는지 하는데 그게 마음처럼 되지 않아요. 머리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 마음은 계속 두근거리고 상당히 불안하고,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어, 그냥 죽어서 없어버리, 없어져 버리면 좋겠다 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음, 진짜 아무 일도 아닌데 어, 저거를 막 감당하고 걱정하고 해결할 걸 생각하면 그냥 차라리 죽어버렸으면 좋겠다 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진짜 사소한 일에도. 그래서 와, 이건 진짜 유리 멘탈 정도가 아니고 종이 멘탈인 것 같아요. 종이 멘탈. 그냥 이렇게 살짝 자극만 줘도 확 찢어져 버리는 그런. 아, 저는 유리 멘탈만 돼도 뭐 하, 원한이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종이 멘탈이거든요. 그래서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댓글을 다 차단했어요. 저는 아무리 작은 글도 그 댓글을 하나 보면은 또 막 너무 신경이 쓰이고 불안하니까, 그래서 제 영상에는 다 댓글이 차단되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그냥 자기 생각을 쓰시고 아니면 뭐 크게 뭐 별 생각 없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댓글 달고 이러실 수도 있는데 이게 당사자에게는 되게 커요. 그래서 저는 그 연예인들이 악플을 보고 견디다 못해 막 죽음을 택하는 그런 게 이해가 좀 많이 되더라고요. 저는 그냥 한두 명의 댓글만으로도 상처를 받고 되게 그 순간이 힘든데 그 내가 모르는 막 수천 명의 사람들이 나한테 막 악플을 달면은 정말 살 수 없을 것 같아요, 저도. 그래서 와, 연예인도 진짜 보통 일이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해요. 뭐 인기를 얻고 큰 돈을 벌고 그런 거야 있겠지만 그 대신 감수해야 될 것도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연예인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특히 공인 같으신 분들. 내가 모르는 다수의 사람들이 나를 욕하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 거를 다 그냥 아무렇지 않게 겪어내야 되는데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요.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그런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저와 같은 불안 장애를 겪으시는 분들이 보통 제 영상을 보실 거니까요. 근데 저도 해결 방법은 잘 못 찾겠어요. 네, 해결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, 그래서 아, 그냥 세상에 아무도 없이 나 혼자 차라리 그냥 고아처럼 혼자 살아야지 진짜 속이 편하게 살 수 있나 그런 생각도 들고, 그러다 보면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. 사회는 같이 살아가는 건데 그러다 보면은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네, 오늘도 좀 그래요. 음. 요즘 너무 술 먹는 영상만 올라가서 제가 오늘은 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음, 주변에 저처럼 불안장애나 우울증을 겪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이렇게 이야기하실 때 한 번 더 생각해 주시고 그 사람에게는 큰 상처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조심해서 말을 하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저도 요즘에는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때 되게 더 신경을 쓰고 조심히 이야기합니다. 거의 말을 못하는 편이긴 한데요. 네, 저는 환불도 못 받는 그런 사람이거든요. 그냥 제가 손해보고 마는, 말을 할 수가 없어서.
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주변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조금 더 배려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, 그냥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네, 벌써 병원 다닌 지 이 년이 되고 약 먹은 지 이 년이 되고, 참 제가 나이 오십이 다 돼가는데, 음, 저는 제가 오십 살에 이렇게 살고 있을 줄 몰랐어요. 음, 정신의학과 약을 먹으면서 잠을 자고 이럴 거라고는 상상도 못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나이가 먹을수록 되게 정신력이 약해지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. 그래서, 음, 강한 멘탈을 갖고 싶은데 그건 다시 태어나야 될 것 같고요. 올 생에는, 이번 생애에는 그냥 이렇게 종이 멘탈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구나, 그 생각을 하면은 조금 앞이 캄캄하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래요. 약간 얼마나 더 버텨야 되는 것일까, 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. 오늘도 또 이러다 보니까 넋두리 영상이 되네요. 음, 근데 저번에 제가 갱년기 증상이 나오면서 막 너무 확 더워져서 잠을 못 자고 막 그런 적이 몇 번 있었는데 또 그 이후엔 또 괜찮더라고요. 근데 그 증상이 계속 그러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나타났다 사라졌다 뭐 이렇게 나타난다 하더라고요. 자, 저같이 이렇게 좀 힘든 분들, 마음 약하신 분들 잘 버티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저 같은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음, 말 한마디 하실 때 조금만 생각해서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도 뻘소리였고요. 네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모두 좀 걱정 없는 마음 편한 생활 하시기 바랄게요. 네, 감사합니다.